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디아 친구 르네입니다. 오늘은 이 도적 빌드를 기다려오신 분들에게 단비 같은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영상에서 소개하는 칼춤은 시즌6에서도 굳건히 도적을 플레이하고 있는 미피의 것을 참고했습니다. 칼춤은 확장팩에서 추가된 도적 신규 스킬인데요. PTR과 비공개 베타 테스트를 거치면서 조정되거나 좀 너프돼서 시즌6에 출시됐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팅만 제대로 된다면 나락 80단 정도는 산책이 가능하고요. 지옥물결이나 군세 등의 콘텐츠에서는 말 그대로 이 뇌 빼고 무지성 파밍이 가능한 빌드입니다. 먼저 주요 데미지 메커니즘 소개입니다. 시즌6의 칼춤은 수류탄과 함께합니다. 수류탄 자체로 딜을 하는 것은 아니고요. 칼춤을 체계적인 칼춤으로 업그레이드 하시면 칼춤에 수류탄 태그가 붙어서 각종 수류탄 관련 피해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렇게 수류탄 관련 고변산 문양을 통해 고변산 피해를 얻거나 문양 폭발성을 통해서 굉장히 높은 수치의 하변산을 얻을 수 있습니다. 시즌6에 들어서 칼춤이 크게 바뀐 점은 바로 공속이 곧 스킬 개수라는 겁니다. 이전에는 공속을 올리면 확실히 타수와 발동 횟수가 늘어서 높은 DPS를 가져갈 수 있었는데요. 지금은 스킬 자체의 데미지를 높여서 DPS를 끌어올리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장갑과 링, 스킬 등 모든 부분에서 최대한 공속을 끌어와서 이 칼춤의 개수를 높이는 세팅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시즌6의 칼춤은 자체의 데미지가 높아졌고 타수는 줄었기 때문에 핵심 지속 효과로 희생보다는 기세를 사용합니다. 담금질로 얻을 수 있었던 칼춤 두 번 발동 역시 두 배 데미지로 바뀌어서 확실히 칼춤 데미지 자체에 집중하는 것이 유리한 시즌이에요. 그리고 어쩌면 가장 중요한 데미지 메커니즘인데요. 이른바 stacking이라고 부르는 방법입니다. 칼춤은 channeling 스킬이잖아요. 때문에 스킬 시전 직전에 쌓아둔 기제가 스킬이 멈추기 전까지 유지되는 특징이 있는데요. 칼춤은 세팅을 통해서 이론상 무한 칼춤 channeling 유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기제를 stacking해서 사냥 시에 적극적으로 활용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도적의 은폐 기술을 사용하면 확정 취약과 확정 극대화 피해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은폐를 사용하고 칼춤으로 이 은폐를 해제시키면 칼춤이 멈추기 전까지 취약과 확정 극대화 피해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stacking 기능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무한 칼춤이 가능해야 한다고 했잖아요. 이 칼춤을 무한으로 유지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빌드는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합니다. 하나는 전무나 전투 준비를 활용한 전체 쿨 초기화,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강화된 칼춤을 통한 쿨 초기화입니다. 이 전투 준비는 바크 욤룬을 활용해서 이동 공격 시 자연스럽게 활성화되는 드루이드의 궁극기 석화를 통해서 활성화시키고요. 강화된 칼춤은 사냥 시 이속 200%를 맞춰서 활성화시킵니다. 이 stacking을 사용하는 방법도 알려드릴게요. 사냥 직전에 주입과 장막을 눌러서 이 두 가지를 활성화시켜 주시고 물약도 두 잔 같이 마셔서 콱스도 활성화시켜 줍니다. 그리고 적들을 칼날 차원 이동으로 공격해 이 기세 스택과 아시아라 칸젤의 위상 효과를 얻어주세요. 적당히 한 1, 2초 정도 찔러주시면 충분히 기제가 다 활성화가 됩니다. 그 상태에서 이 은폐를 누르고 칼춤을 돌아주시면 끝이에요. 설명만 들으면 조금 복잡해 보이실 수 있는데 실제로 사냥에서 써보시면 그냥 순서대로 스킬 누르고 물약 먹고 평타치고 그리고 은폐 켜고 칼춤 도는 게 끝입니다. 이 stacking 칼춤을 사용할 때 중간에 갑자기 기제가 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중간에 CC를 맞아서 칼춤이 잠시라도 멈췄다던가 아니면 이 칼춤 무한 유지 세팅이 안 됐다던가 요럴 때는 이 기재들이 사라지는데요. 딜이 갑자기 낮아졌다는 생각이 드신다면 다시 앞선 이 stacking 작업을 해주시고 칼춤을 돌아주시면 해결이 됩니다. 다음은 스킬 슬롯 설명입니다. 스킬은 질주, 암흑주입, 장막, 은폐, 칼날 차원 이동, 그리고 칼춤입니다. 질주는 이동기입니다. 상황에 따라서 빠르게 이동해야 할 때 사용하시면 됩니다. 암흑주입은 파밍용 빌드답게 매핑에 최적화되어 있는 주입입니다. 펑펑 터지는 효과음이 참 시원합니다. 장막은 상승 효과 돌리기 용이기도 하지만 이 어스름안을 사용하지 않기 때문에 직접 사용합니다. 은폐는 이 stacking의 핵심 기재 중에 하나입니다. 은폐를 통해서 확정 극대화와 취약을 얻기 때문에 우리는 세팅에서 극확과 취약 기재를 따로 챙기지 않을 수 있습니다. 칼날 차원 이동은 이 stacking을 위한 기세 스택과 아시아라의 칸자르 위상 효과 발동용입니다. 이 효과들을 켜고 칼춤을 도는 것과 아닌 것의 딜 차이는 정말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반드시 칼날 차원 이동을 사용하고 칼춤을 돌아주세요. 남은 하나는 칼춤입니다. 전문화는 전투 준비를 사용합니다. 아이템 설명입니다. 날가죽이 너무 부족해서 제대로 된 명품화 저격을 아직 많이 못했습니다. 이번 주에 이 날가죽 수급이 패치된다고 하니까 기다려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점 감안하시고 봐주세요. 투구는 영벌입니다. 명품화는 행적에 몰빵해주세요. 이동속도는 충분히 챙겨지기 때문에 이동속도 명품화도 필요 없습니다. 갑옷은 수위입니다. 명품화는 모능 몰빵이 가장 좋습니다. 기본 효과로 모든 패시브 추가 스킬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더 높은 데미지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장갑은 운명의 주먹입니다. 위상 효과와 공속이 가장 중요하고요. 행적과 행적 CC는 너무 낮지만 않으면 괜찮습니다. 명품화는 칼춤의 개수 자체를 높여주는 공속 몰빵입니다. 바지는 티볼트입니다. 빼앗긴 원기의 위상 덕분에 5초에 한 번 저불이 켜지기 때문에 이 고변산 위상 효과를 사실상 상시로 받을 수 있습니다. 명품화는 저불피감 몰빵을 추천드립니다. 신발은 동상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데미지에 치중된 유니크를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단일 레지 한 줄, 방어도 한 줄, 그리고 이 칼춤이 붙은 신발이 좋습니다. 레지는 반지 두 부위에서도 맞추게 되는데요. 신발, 반지 1, 2 이렇게 세 부위의 레지가 겹치지 않게 세팅해주세요. 담금질은 이속 한 줄에 빙결을 제외한 행적 CC 한 줄을 발라주세요. 빙결은 칼춤 자체가 수류탄 태그가 붙잖아요. 그래서 이 동상 위상의 효과를 그대로 받아서 적들이 굉장히 잘 어울리기 때문에 필요 없습니다. 명품화는 칼춤 몰빵입니다. 양손 무기는 이 하변산 피해가 더 높게 붙는 석궁을 추천드립니다. 위상은 상승 효과, 옵션은 민생극입니다. 담금질은 칼춤 2배 데미지에 장막땅 피해입니다. 명품화는 칼춤 2배 데미지 2번에 장막땅 피해 1번입니다. 목걸이는 빼앗긴 원기의 위상을 사용합니다. 옵션은 무숙, 혹한, 불안정한 비약 이 3옵션이 가장 좋고요. 자극, 악의, 착취도 괜찮습니다. 연금술의 우위도 괜찮아요. 담금질은 총방 한 줄에 장막땅 피해 또는 암살기술 공속입니다. 명품화는 무숙 몰빵이 가장 좋습니다. 반지는 수류탄 고변산 피해를 얻을 수 있는 기회주의자와 교활한 계획을 사용합니다. 옵션은 공속, 민첩, 단일 레지 한 줄, 올레지 한 줄입니다. 담금질은 장막당 피해의 기만기술 제감입니다. 명품화는 공속 몰빵이에요. 이 반지의 기본 옵션은 콜드레지 두 줄로 세팅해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신발과 링 1에서 단일 레지를 화염과 번개, 나머지 한 줄을 올레지로 세팅했을 경우 장신구에 에메랄드와 자수정을 박아주면 거진 오일 70이 깔끔하게 떨어지거든요. 근데 어차피 고단 푸시용 빌드도 아니고 기세 덕분에 워낙 튼튼해서 이 레지가 조금 떨어져도 거의 안 죽거든요. 그래서 적당히 본인 사정에 맞게 세팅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칼 한쪽은 별파편을 사용하고 단검을 사용합니다. 추천 옵션은 양손과 같은 민생극입니다. 담금질은 조금 다른데요. 행적 독피해에 암살기술 공격속도 한 줄을 추천드립니다. 행적 독피해를 통해서 이 연금술의 우위를 발동시켜 버킷2 공속을 얻을 수 있습니다. 암살기술 공속 역시 버킷2 공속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 옵션으로 칼춤 자체의 데미지를 높여줄 수 있죠. 명품화는 암살기술 공속 몰빵이 가장 좋습니다. 나머지 칼 한쪽은 무기 숙련과 높은 버킷2 공속을 얻을 수 있는 아시아라를 사용합니다. 명품화는 무기 숙련 몰빵이 가장 좋습니다. 스킬과 정복자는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놓겠습니다. 사용하는 룬워드는 약스콱스의 바크욤입니다. 용병 세팅은 라헤어 기본에 바라냐는 증원입니다. 제 세팅을 영상을 통해 보셨겠지만 문양 레벨 평균 60에 명품화도 엉망인데 70단 정도는 정말 쉽게 돌고 있습니다. 세팅이 완성되면 90단 정도까지는 스피드 파밍용으로 전혀 문제가 없는 빌드예요. 다만 빌드 자체의 고점은 낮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아직 이 100단을 도는 칼춤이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100단을 깨셨다고 하더라도 스피드 파밍이 아니라 그냥 말 그대로 밀었다 수준일 겁니다. 기세가 아니라 다른 기제를 활용하는 칼춤이 나와야 아마 이 고점을 뚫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처럼 타수가 부족한 칼춤이라면 다른 시도의 칼춤은 데미지가 더 안 나오는 것이 사실입니다. 혼령사의 시즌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혼령사를 키우다가 이번에 잠깐 도적을 키워보고 있는데요. 역치감이 굉장히 좀 심한 것 같습니다. 아무리 혼령사를 밀어주는 시즌이라지만 다른 직업들은 팔다리를 너무 잘라놓은 게 곳곳에서 느껴져서 좀 씁쓸합니다. 그래도 약속했던 이 칼춤 도적을 영상으로 전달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릴게요. 르네였습니다.
준비가 안 됐어.
시간이 더 필요해.